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초대 손님은 마인드맨션의 안주연 원장님이십니다.
아,
트위터에서 미녀 정신과 의사님으로 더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네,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소개랑. 네.
안녕하세요. 미녀정신과의사 안주연입니다. 사실은 이런 별명을 갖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일이 쉽지만은 않았어요. <laughs> 하지만 네, 저도 이제 좀 얼굴을 밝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성진님의 그 제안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진료 보실 때는 식사 어떻게 하세요?
저는 중간에 점심시간이 1시간 정도 있는데요.
네. 네.
이 1시간이 이제 다 확보가 되는 게 아닐 때가 있잖아요.
그쵸.
이제 앞에서부터 환자분들이 밀리거나 또 진료가 늦어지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늦어지면 보통은 한 45분?
네.
수련 과정, 그러니까 뭐 인턴 레지던트 같은 거 하잖아요.
네. 그쵸. 네.
이제 그런 거 할 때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네.
이때는 이제 굉장히 군대식으로 약간 어떻게 보면 서열식에서 도제식으로 이제 수련을 받아요.
네.
그래서 교수님부터 뭐 선후배들, 연차들 뭐 몇 년차 몇 년차 치프 레지던트 이렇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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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래갖고 이제 급하게 밥을 먹고 또 이제 처리할 일도 많으니까 그렇게 하면 같이 식당에 가면 이제 굉장히들 빨리 먹는 거예요.
네. 네. 그쵸. 네.
특히 이제 개중또 되게 빨리 드시는 선배들이 있어요.
네. 맞춰야 되는구나, 약간.
근데 그렇죠. 그 연차가 깡패인 그거다 보니까 <laughs> 네.
네. <laughs> 연차가 깡패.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윗연차가 빨리 먹는 사람이다. 그럼 다 같이 10분 안에 먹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진짜 그렇겠네요.
네네. 저는 원래도 사실은 먹성도 좋고 빨리 먹는 편이긴 한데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요.
네.
예, 사실은 한 10분 안에도 웬만한 백반은 다 먹을 수 있긴 해요.
그렇게 식사를 하시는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가장 큰 궁금한 내용은 이제 힐링 푸드 관련된 거예요.
네네. 네. 네. 그 힐링 굉장히, 예, 올드 패션.
네. 올드한 단어인가요? 그러면 뭐라 그래야 되죠?
네. 그렇죠. 그래도 뭐 따로 대체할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치유 음식?
아, 그쵸. <laughs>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아, 그게 좋겠네요.
네네. 예.
힐링 너무 올드하네요.
그렇죠. 그 2000년대에 유행했던, 네네.
예, 반성하겠습니다.
네.
그 정신 건강에, 예, 도움이 되는, 네, 음식.
예, 좋은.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실 그 논란이 많고요.
네.
뭐 피부에 좋은 음식 이런 것처럼, 이걸 과연 먹어서 <laughs> 내 정신 건강까지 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렇게 이렇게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보진 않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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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정신 건강이라고 하면 다양한 게 있지만 보통은 이제 흔히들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거는 스트레스, 그리고 이제 기분이 너무 처지는 거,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이 스트레스나 기분에 관여하는 신경 전달 물질 중에 가장 유명한 일반인도 다 이름을 알고 있는 뭐가 있, 아, <laughs> 너무, 예, 예, 그 말고요.
그쵸. 아, 기분, 맞아요. 아닌가? 그거, 그거. 아, 네.
네. <laughs> 네, 여러분들 다 아시는 성진 씨, 네.
<laughs> 뭐죠? <laughs> 그만하라고.
<laughs> 다 틀리고 있어. 땡, 땡, 땡. 네, 세로토닌입니다, 여러분.
아, 네.
네, 네. <laughs> 장학 퀴즈 나갔으면 예선 탈락했겠어요.
<laughs> 편집해버릴 거야. <laughs> 네.
<laughs> 네, 세로토닌.
세로토닌. 네.
세로토닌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있습니다.
네.
사실은 세로토닌만으로 우울감이라든가 불안감이 유발된다고 하는 거는 좀 옛날 학설이긴 하고요.
음.
근데 관련이 있는 건 확실하거든요.
음. 아, 연관성 있군요.
그래서 이제, 연관성이 있고 우리 뇌에서 이제 그런 기분을 조절하는 그런 신경 전달을 해주는 물질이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이 세로토닌과 관련이 있는 식생활에서의 재료는 뭐냐 하면 전구체가 되는, 원래 이 몸에 들어와서 세로토닌으로 합성을 해주는 그 원료가 되는 물질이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에요.
음. 네. 네. 아, 어.
네, 네. 말이 목소리 작아지고 있네요. 네. 그럼 <laughs> 트립토판은 어디에 많이 들어있는가?
힘들다. <laughs> 네. 네.
우유, 예, 바나나, 예, 그리고 상추,
아, 우유. 어. 어. 아, 잠 잘 오는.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얘기가 많이 되는 거는 오메가3 얘기 많이 합니다.
음.
이것도 역시 신경과 관련 있는 구성체가 되는 이런 성분들이기 때문에요.
아, 오메가3도 연결돼 있군요. 아.
네, 뇌신경을 구성하는 성분들이기 때문에 뇌신경에 도움이 되고 좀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라고 보고요.
네.
예, 그래서 오메가3 많이 들어있는 거 오메가3 제제도 있고 등푸른 생선, 네, 그 다음에 견과류에도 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들기름, 그 다음에 아마씨유 이런 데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네, 네. 그쵸. 오메가3. 네, 많이 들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관련해서 요리 같은 걸 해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 나오는 얘기들이 녹황색 채소 얘기 많이 하고 있어요.
음. 네.
비타민 B군이 또 피로회복이라든가 신경에도 관련이 많이 되고 또 여러 가지 다른 성분들도 좋은 게 많이 들어있어서 지금 딱 생각나는 건 시금치, 양배추, 브로콜리, 네, 어린아이들이 싫어하는 3종 세트, 네, 여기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 네. 아, 양배추, 브로콜리. 네. 그렇구나.
네.
브로콜리 많이 들어있군요.
네.
그런 게 의학적으로 약간 기분을 나아지게 할 수 있는 정신 건강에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그러니까 연관성이 있는, 네.
네. 네. 줄 수도 있는 물질입니다.
네, 그런데 이거는 진짜 너무나 많은 얘기들이 있다는 거를 감안해 주시고, 네, 그럼요.
네. 네, 그렇죠. 저 얘기 많이 해도 되죠? 네, 다 편집하세요.
네, 네, 그럼요.
재미없으면. 네.
<laughs> 네.
갑자기 이제 이 먹는 걸 얘기를 하다 보니까 떠오르는 게, 그러면 뇌신경에 진짜 영향을 주는 어떤 기호식품들을 얘기를 조금 잠깐 생각이 났는데요.
음, 네, 네.
술, 커피, 담배 이 정도가 가장 우리 정신에, 그렇죠.
어, 아, 좋든 나쁘든, 예, 영향을 주는, 네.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주는 물질이거든요. 실제 뇌에 이렇게 혈류를 타고 들어와서.
아, 약간 다 마약 같은 느낌이 있는, 네.
그렇습니다. 예, 약간 그렇죠.
네.
의존성이 있을 수 있는 약간 그렇고요.
네.
그래서 술은 중추신경 흥분일까요?
네.
억제일까요?
흥분! 아니에요?
네, 땡!
억제예요?
5번 틀리셨어요. <laughs> 네, 이제 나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그거를 세셨다는 게 대단해.
퇴장하십시오. 네.
<laughs> 대박. <laughs> 다섯 네.
술은 이렇게 먹으면 막 졸리잖아요. 이렇게 몸도 운동신경도 막 이렇게 돼서 왜 일자로 못 걷고, 예.
아. 아, 맞다, 맞다. 담배는 각성이죠, 근데. 예, 그쵸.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담배는 이렇게 되는 거.
예, 맞습니다.
예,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술은 중추신경 억제제고요.
네.
담배는 중추신경 자극제.
아, 커피도 자극제.
예, 커피는? 예, 맞습니다.
예.
네, 레드불도 자극제.
아, 자극제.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구나.
그래서 술은 먹으면 이제 중추신경이 점점 억제돼서 약간 릴렉스되고 그러다 나중에는 의식이 좀 낮아지고, 예, 그렇죠.
음. 잠이 들고.
이 운동신경도 좀 떨어지고 이렇게 되고요.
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구나.
네, 담배는 자극제이기 때문에 혈관을 수축시키고 중추신경도 좀 깨우는 역할들을 많이 하고요.
아.
네, 커피도 마찬가지로 카페인이 중추신경과 또 교감신경계를 좀 자극합니다. 네, 네.
아, 그렇게 생각하면 일할 때 사실 술을 먹지 않고 커피나 담배는 다들 하시니까 하시는 분들은 그 연관성이 있긴 하네요.
네. 그렇죠. 예. 근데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근데 술자리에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니코틴이 알코올을 부르고 알코올이 니코틴을 부르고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이해는 가죠. 왜냐면 이렇게 살짝 중추신경 억제되니까 좀 깨려고 담배 피고 또 와서 또 술 먹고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이게 온탕 냉탕 온탕 냉탕식으로 딱히 신경계에 좋을 것 같지는 않다는 저의 의견입니다.
네. 깨어주고, 예. 다, 아, 그러네. 아, 너무 극단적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예, 그렇죠. 깼다 깼다 재웠다 깼다 재웠다 이런
그렇구나. 그리고 사실 진짜 실제적으로 미녀님은 힐링을 어떻게 하세요?
그렇죠. 네.
아니, 또 자꾸 힐링이래! 이거 힐링충!
정신, <laughs>
나 힐링충이야! 뭐가 힐링이야! 이 웰빙 같은 사람! <laughs> 난 웰빙 같은 사람이야!
웰빙까지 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웰빙 같은 사람.
<laughs> 웰빙 90년대 아닌가요? 네.
아, 진짜, 에이, 그러니까.
에이, 몹쓸 사람. 네.
하여튼, 뭐죠?
예.
<laughs> 갑자기.
<laughs> 네, 정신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네. 네.
네.
어떤 음식을 드시는지.
예, 항상은 또 사실 이론과 실제는 다르잖아요.
네. 그죠.
또 연애 이론을 또 잘 안다고 연애를 잘하는 게 아닌 듯이, 네, 뭐를 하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가 우울하고 정말 힘들 때는 고기를 먹습니다.
맞아. 그쵸. 맞아요. 네. 아, 역시.
네, 예.
역시 고기를 먹어줘야죠, 진짜.
우울할 땐 고기 앞으로. 예, 그렇죠. 예, 예. 저는 이게 힘이 없고 그러면 굉장히 약간 육식주의자여서 고기가 먹고 싶더라고요.
음. 음. 네.
근데 평상시에는 이제 어떤 건강과 미모를 위해서 좀 참고 있는데 우울할 때는 또 저는 이렇게 지글지글 굽는 거 이상이 또 없더라고요.
네. 소리만으로도, 예, 기분이 좋아지고.
그렇죠. 일단 힐링이 되죠.
맞아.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힐링충. <laughs> 힐링충 갱녀.
네, 그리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얘기하고 싶었던 건데, 그 다음에 제가 되게 한식 스타일이라 되게 우울한데, 좀 몸도 안 좋고, 근데 고기 먹을 정도의 체력도 안 될 때가 있잖아요.
네. 네. 예. 아, 예.
소화력도 좀 안 좋고, 뭔가 여기 좀 몸살도 날 것 같고, 막 이런 쓸쓸한 기분.
네. 그쵸. 예.
예, 그렇다고 라면을 먹자니 속이 뒤집힐 것 같고, 이럴 때 이제 찌개가 필요하거든요.
따뜻해갖고, 예, 그런 필요한 거. 그쵸. 예. 예.
근데 이 찌개란 것이 굉장히 어렵고, 이 혼자 사는 사람들이 찌개를 먹는 게 굉장히 사치죠.
네. 맞아요. 진짜 어려워요.
예, 그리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재료도 많이 들고, 그쵸, 막.
예, 사치, 사치. 재료도 많이, 은근히 많이 들어가는데 조금씩 들어가 또.
맞아. 나머지도 다 버려.
그래가지고 남는 게 많아요. 예.
꼬다리 다 버려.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또 돈을 절약하는 저만의 찌개가 있어요.
아, 어떤지.
네, 이럴 때 먹는 애호박 젓국찌개인데요.
애호박 젓국찌개.
예, 예.
벌써 엄청 맛있겠다. 되게 깔끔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어떻게 하냐면 애호박을 한 개 삽니다.
네. 네.
보통 1,500원이고 쌀 땐 1,000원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다 이렇게 그냥 썰어요.
네.
통통통통통 한 0.5에서 0.7cm 간격으로 썰고요.
네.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착착착 그 위에 뿌리고요. 냄비에 넣고 썰어서 그냥 넣고 물 없는 고춧가루 착착착 뿌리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새우젓을 저는 집에 좀 상비해 놓거든요.
그러니까 애호박을 썰어서 넣은 다음에 아무 물 없는 상태에서 고춧가루를 예. 음.
보쌈 같은 거 좋아하니까.
네. <laughs> 네.
그런데 받은 것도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새우젓을 한 숟갈 정도 넣고요.
아, 한 숟갈.
그 다음에 들기름을 오메가3가 많이 들어있는 들기름을 이렇게 한 바퀴 쫙 돌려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물은 컵으로 한 컵만, 쬐끔만, 그러니까 자작하게 살짝 그렇게 해서 15분을 중불에 끓여요.
어. 오, 네. 완전 좋. 네.
끝. 괜찮죠?
그럼 근데 양이 되게 적네요. 그러니까 진짜 딱 한 그릇 이렇게 딱 나와서 딱 먹고 끝내기 좋은.
예, 예. 한 끼, 예, 예. 딱 먹고 밥, 햇반 딱 개어서 먹으면 딱, 아, 찌개를 먹었다.
어.
내가 뭔가 요리를 먹은 느낌.
그쵸. 예.
네, 그리고, 예, 예.
그리고 되게 편하게 할 수도 있고, 음식물 쓰레기도 많이 안 나오고, 예.
소화도 잘 되고. 맞습니다. 네.
또 기분도 나아지는 3콤보.
네. 여러분 더 이상 그쵸. 더 이상 애호박 반쪽을 버리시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말이에요. 은근히 애호박이 하나를, 예, 다 하기엔 되게 애매해요.
많이 남아요. 다 쓰기가. 그렇죠.
된장찌개 해도 한 요 정도잖아요.
그렇죠.
예.
애호박 한 개 넣으면 5인분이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저도 한번 꼭 먹어봐야겠네요.
네, 맛있습니다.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음식.
세 번째 음식은 아, 땅콩버터 샌드위치.
어떤 약간 소울푸드 같은 느낌인데, 예.
네. 그쵸. 예, 이거는 뭐, 네, 어릴 때부터 왜, 그 미제 가게에서 엄마가 사왔던 그 땅콩버터 있잖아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 이렇게 땅콩 그려져 있고, 왜, 예,
맞아요. 그런 것도 있었고, 포도잼하고 딸기잼하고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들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있었던, 네.
맞습니다. 예, 번갈아 가면서, 예, 그것도 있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걸로 해도 됩니다.
네.
제가 이제 빵 중에 식빵을 좋아하거든요.
네.
밋밋한 맛.
네.
네, 식빵이 가끔 집에 있으면 남으면 하는데 식빵을 토스트해서 놓고요.
어, 네.
땅콩버터를 두껍게 바르고요.
네.
우울할 때 먹는 거니까 이제 이때는 칼로리 그렇죠.
네. 두껍게. 포인트.
예, 포인트. 얇게 바르면 기별도 안 가고요.
두껍게. 그러니까 먹느니만 못, 안 먹느니만이죠?
예. 맞아요.
예, <laughs> 안 먹느니만 못해.
네. 만 못한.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그거를 두껍게 바르고 또 이제 그 다음에 슬라이스 치즈 같은 게 있으면 놔도 되고 없으면 안 놔도 되고.
예. 아, 오, 치즈가 어울려요?
예, 어울려요. 네. 좀 약간 하얀색 쪽 치즈 있잖아요.
그렇구나. 아, 네네네.
그런 게 좀 어울려요.
체다, 완전 체다 말고, 예, 딱, 아, 네.
체다는 말고 약간 좀 비싼 거, 앙판 같은 거, 뭐 이런 거, 예, 앙땡 같은 거 이런 거 어울리고요.
네. <laughs> 네.
네. 그런 거를 좀 놓으면 놓고 없으면 이건 생략해도 되고요.
아,
그 다음에 거기다 뭐를 넣냐면 그것만 딱 먹긴 좀 아쉽잖아요.
네.
거기다가 또 자취생의 친구인 사과나 바나나.
네. 아, 저 혹시 사과나 바나나 들어갈까 했는데 들어가네요.
네. 예, 예. 이게 되게 맛있어요.
네. 저희 엄마가 예전에 그렇게 해줬었거든요.
생각보다. 아, 예.
잘 어울려요.
이게 따로 먹으면 별로 딱히 사실 사과나 바나나가 그리 썩 맛있진 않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그냥 뭐 과일 먹는구나 약간 이러면서.
그냥, 예, 예, 과일 먹는구나. 어떨 땐 끼니 때우는구나 하는데 이걸 이렇게 좀 썰어서 이렇게 착착착 얹으면 모양도 예쁘고 이렇게 딱 덮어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예, 그쵸. 예. 음, 그렇구나.
네, 네. 약간, 예, 갑자기 사과 파이 같은 막 느낌도 나고 막 바나나 파이 같은, 예, 예, 약간 그런 느낌 납니다.
아, 사과파이. 그대 느낌 날 수도 있겠네요. 예.
그래서 이제 칼로리 따윈 신경 쓰지 않고 이거를 이렇게 샌드위치를 하나 딱 먹고 나면 뭔가 배도 든든해지고, 네.
그러면 그 열기는 토스트한 식빵 열기로만 하는 건가요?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렇구나.
네, 네.
신기하다.
네, 맛있습니다.
맛있겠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딱딱 기분 안 좋을 때 진짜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어떡하지?
네. 그렇죠. 네.
식빵 구워.
아, 식빵 구워.
예, 저 샥샥 발라.
딱, 예, 발라갖고, 네.
예, 그래갖고 딱 오르고 딱 그냥 아주 예.
예, 딱 먹고 커피 한 잔이랑 딱 먹으면, 아, 뭐 있나? 자는 거지.
그래 인생 뭐 있나 이렇게 하면서 잠들 수 있는.
막 이렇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서 우유를 곁들이시면 잠도 솔솔 잘 온다 <laughs> 라고 예, 영향이 있다는.
그렇죠. 맞습니다. 아유, 벌써 고세 배웠네요. 네, 우리, 예, 예.
네.
힐링 매니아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힐링.
네.
삶은 여러분 웰빙으로 살아야 합니다. 힐링하시면서 웰빙으로 사셔야 됩니다. <laughs> 너무 올드 패션으로.
네.
<laughs> 예, 제가 정말 사람이 너무 트렌드에 이렇게 좌지우지되면 안 돼요.
<laughs> 좋아요. 이렇게 막 안정감 있고 지긋하고 좋습니다. 그렇죠. 예, 맞아요. 네. <laughs> 네.
이야기 정말 오늘 너무 재밌는 얘기도 너무 감사해요.
네. 네.
영상을 안 찍으시는지 몰랐네요. 이렇게 너무 고맙습니다.
아, 네.
제 부탁을 들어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저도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요.
네. 네.
네.
이 마인드맨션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홍보 좀. 이 마인드맨션 굿즈 이제 뭐 제작하신다고.
네. 네. 아, 네. 그 마인드맨션 굿즈를 또 이제, 많이 이제 팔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의원이어서 이제 그런 굿즈를 정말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들을 내심하고 있습니다.
네. 아, 하고 있다는?
그래서 뭔가 이거를, 예, 팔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게 뭔가를 좀 만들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진짜요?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네.
네, 네.
그럼 앞으로의 계획은 그게 가장 큰 계획인가요?
그렇습니다. 네.
뭐 다른 계획도 있나요?
앞으로의 계획은 사실은 제가 그 욕심이 이 마인드맨션에서 지금은 그런 1대1 상담 치료를 하고 있지만, 기회가 되면, 네, 그룹 치료를, 주에 한 번이나 이렇게라도, 예, 예, 좀 계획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룹? 너무 좋겠다. 네. 아, 시간을 아예 딱 잡아가지고
네.
진짜 너무 기대되네요.
네.
트위터에서 항상 소식 알려주시고 하시니까 트위터 많이 팔로우 하셔가지고 알아보시면 되겠고요.
네. 네.
네, 여러 가지 일들 하고 계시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어떻게 할까요?
네. 네, 네. 네. 여러분 안녕.
여러분 그냥 여러분 안녕히 할까요?
뭐라고 할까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마인드맨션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끝났어요. 네.